실전모의고사 일 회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영 점 이삼사 삼사삼사 삼사가 반복이 되네요. 그쵸? 자, 삼, 사가 반복이 되면 순환마디는 요 삼, 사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순환마디는 삼, 사이다. 그래서 일 번 문장은 맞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순환마디 표현은 어떻게 표현합니까? 예, 소수점 이하에서 반복되는 숫자 후에 양끝 우에다가 점을 찍어 나타낸다. 그러니까 맞죠? 맞게 되겠고요. 다음 분수로 표현했네요. 자, 분수로 나타낼 때는 어떻게 합니까? 영 점 이삼사 삼 도트 사 도트니까 소수점 이하에서 순환마디의 개수만큼 구를 쓰고 순환마디 아닌 것만큼 영을 쓰고요. 전체 숫자에서 순환마디 아닌 수를 뺍니다. 이, 삼, 사에서 이를 빼는 거죠. 그래서 구백구십 분의 얼마가 되죠? 이, 삼, 이가 되겠네요. 그렇죠? 이 녀석은 약분이 되는 겁니다. 자, 약분이 되면 일단 이로 약분이 되는 거니까 이로 약분하면 사, 구, 십팔, 구, 사백구십오죠. 그죠? 사백구십오 분의, 자, 이로 약분하면 일, 그 다음에 일, 육. 그래서 사백구십오 분의 백십육이 되는데 더 이상 약분되는 게 선생님 눈에는 잘 안 보입니다. 일단 삼 번은 킵해 놓을게요. 다음 x는 유리수이다 라고 했는데, 자, 얘가 유리수죠. 그쵸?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수는 전부 다 유리수다. 정수분의 정수, 영이 아닌 정수죠. 분모는 어, 분모는 영이 아닌 정수고 정수분의 정수, 자연수분의 자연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것, 그런 것을 전부 다 유리수라고 나타내죠. 다음 요것은 요 오 번 문장을 잘 머릿속에 기억을 해 두셔야 되는데 사 번 문장은 맞고요. 자, 요것은 뭐죠? 우리가 어, 분모, 어, 유리수로 어, 분수로 나타낼 때, 순환소수를 분수로 나타낼 때 요 x라고 하, 한 경우에 가장 편리한 식은이라고 했죠. 자, 이런 것은 어떻게 한다? 소수점을 맨 뒤로 갖다 주려면 천을 곱해야 되죠. 요 녀석을 x라고 놨을 때, 그래서 천을 곱하니까 천 엑스. 그 다음에 순환마디 바로 앞까지 가려면 소수점이 이쪽까지 오려면 x에다가 십을 곱해야 됩니다. 그래서 십 엑스. 그래서 천 엑스에서 십 엑스를 뺀 것이 얼마? 이백삼십사가 아니라 이백삼십사에서 요 이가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요 녀석은 뭐 이렇게 분자가 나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 요 녀석 천에서 십을 뺀 요 구백구십은 뭐가 나와야 된다? 이렇게 분모가 나와야 된다. 그러한 논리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 오 번도 맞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정답은 몇 번? 삼 번이 정답이 되겠네요.